폴링 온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숲 좋다. 여기 숲이 정말 좋습니다. 이런 다리를 건넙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어우, 물소리. 어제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물이 많습니다. 물소리 우렁차군요. 호호, 폴링 온천 곤충 투어. 아, 곤충 투어, 하여간 투어. 우와, 시원하다. 우와, 시원하다. 우와, 시원하다. 우와, 시원하다. 이야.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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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나무들이 뭐 아주 그냥, 우와, 이거 뭐야. 쭉쭉, 우와. 폴링 온천 안쪽에 이렇게 butterfly farm이 있습니다. 팜. 과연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가 잘 됐을까요? 아닐까요? 아하, 이렇게 모형으로 알, 허허, 애벌레, 우와, 하하하하. 그리고 번데기, 하하하하. 야, 그리고 성충, 하하. 이야, 깨끗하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박물관을 꾸며놨군요. <laughs> 기본적인 나비들 몇 개 전시해놨는데, 나뭇잎 나비 살짝 낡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통역은 번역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걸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거 알부터 이렇게 해놓은 거, 이게 중요하죠. 교육적으로.
이만한 게 없나?
네, 원래
퐁글레오 나비.
보르네오 나비.
퐁퐁 만드는 거 보여준다. 헉, 저 나비 예쁘다.
우와, 이거 뭐야? 이야, 이런 게 산단 말이야, 이게. 우와, 이야, 크다, 크다. 전갈.
아, 여기는
디오라마처럼도 해놨고요. 표본 쫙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나비 정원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애벌레가 있군요. 안에 보이십니까? <laughs> 이렇게 탈피각도 있고요. 자, 어떤 나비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나비가 있을까요? 자, 아하, 쇠사슬을 지나서 얼마 전 창녕 갔다 왔는데 창녕하고 비슷한 느낌이. 버둥이 막 날아다닙니다. 아하, 이렇게 연못도 해놓고, 안에 물고기도 보이고, 이런 다양한 나비들이 있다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날아다니는 나비는 거의 없습니다. 이유요? 이렇게 나비 생태관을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있는 데는 더더욱 그렇고요. 이렇게 항상 따뜻한 이 나라에서도 사실 이렇게 유지하기가 어려운 것이 바로 나비 생태관이라는 거. 뭐야? 사실 나비관을 운영한다는 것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뭐 불암산 나비정원 이런 데 가도 나비는 훨훨 날아다니는데 여기는 그것이 10분의 1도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는데도 날아다니는데 하하, 참 어렵군요. 어? 이거 뭐지? 입구에 stingless bee? 야, 요게 이게 벌집인가 본데 나무에다가 집을 짓고 입구가 독특합니다. 입구가 아주 독특하게 만들어놨네. 이거 가끔 야생에서도 본 것 같기도 하고. 침이 없다고? 침이 없다고? 진짜요? 진짜로? 어이구, 건드리면 안 되겠다. 너무 약하다. 어쨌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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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온다. 건드렸더니, 어이구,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호. 예, 오우우우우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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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자, 나비관 동영상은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자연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폴링온천 나비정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하하 굿. 이 예쁜 새가 목욕하는 곳이랍니다. 10시에서 2시 사이에 오시면 볼 수 있다는데 없습니다. 지금은. 하하. 히히. 기다리란 말이야. 그러면 4시간을 에이, 너무하네. 뭐 경관은 예쁩니다.
Walking stick insect. 아, 이 길쭉길쭉한 거 전부 다 해버리는군요. 이렇게 안에 넣어놨네. 이야, 나무 싹 갉아먹게 생겼다. 으흐. 그리고 이것이 아마 브루키아나가 있는 스팟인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자, 이 대벌레. 여기 보이시죠? 가운데. 이거 안 보이네. 아, 여기 이거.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런 거 실제로 한번 보고 싶다. 야, 이 밑에 이건 왜 이래? 이제 녹색이 돼버렸네. 어허. 신 스팟. 개미귀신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많다. 오호. 개미귀신에 개미를 주느라고 정신없는 사람들. 감피도 한 마리 넣어놨군요. 근데 바둥바둥바둥바둥 뒤집었는데 이거 세워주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Butterfly farm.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